여러분, 계속해서 카메라를 사고 싶어서 카메라를 찾고 있는데 출시가 되고 너무 오래되어서 조금 올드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2021년도에도 충분히 가격 대비 그 기대 이상으로 활약을 할 만한 카메라를 몇 가지만 선정해서 소개를 할까 합니다. 정말로 좋은 카메라 많은데요. 이 영상에서 소개되는 카메라는 제 생각에 추천하는 카메라입니다. 첫 번째로는 캐논 EOS RP입니다. 요즘 나오는 미러리스 카메라가 성능은 좋은데 문제가 너무 비싸요. 물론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으니 뭐 할 수 없는 부분도 있는데요. RP 같은 경우에는 2019년도 2월에 full frame 미러리스 카메라로 발표가 되어서 3월달부터 출시가 된 26.2메가픽셀에 처음에는 미국 달러 1299불로 출시가 되었다가 지금은 999불까지 미국에서 구입이 가능하고, 계속해서 지켜보시면은 899불까지 떨어질 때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한국에서는 뭐 120만원 정도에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High image quality와 eye detection 모드로 바로 뭐 power on을 해서 간편하게 찍을 수 있는 카메라로 많은 유저들에게 좋은 리뷰를 받은 카메라인데요. 회전형 스크린과 또 컴팩트한 사이즈를 자랑하면서 렌즈의 구성을 잘 하시면은 200만원 안으로 구입이 가능한, 뭐 지금 현재 가성비로는 거의 top level에 있는 카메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ISO는 100부터 4만까지 가능하고 4K 영상 촬영이 25프레임까지 가능하나 crop이 들어가기에 만약에 4K로만 영상을 찍는다고 하시는 분들은 렌즈 화각 선택을 잘 하셔야 할 듯 합니다. 1080p는 뭐 crop 없이 60프레임까지 찍을 수가 있으며 촬영 시간은 30분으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완벽한 카메라는 아닙니다. 그러나 가성비로 생각을 해 봤을 때는 컴팩트한 사이즈에 뭐 부담감이 좀 덜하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지난 1년 동안 제일 많이 추천드린 카메라 중 하나로 소니 A6400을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캐논 RP와 비슷한 시기에 출시가 되어서 아마도 제일 많이 팔린 모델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 소개가 될 때는요, A9, 뭐 A7R3의 그 모델의 장점을 이 작은 바디에 담았다고 소개를 하였고요. 24.2메가픽셀 APS-C 센서로 초점 영역이 425개, 그리고 제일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오토포커스 및 실시간 eye autofocus tracking을 자랑하며 ISO는 100부터 32,000까지, 카메라 4K로는요, 뭐 30프레임, 뭐 1080p로는 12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하고, 또 external recording으로는 422 8비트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소니 APS-C 센서 미러리스 카메라 처음으로 HLG hybrid log gamma 색감 조정을 support하면서요, HDR로 확인을 바로 가능하고 출력을 할 때에도 4K HDR의 그 이미지 quality를 이 작은 바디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셀피 모드로 영상을 찍을 때에는 외장 마이크를 사용할 때 좋은 방해가 된다고 하지만은 요즘 워낙에 좋은 프레임들이 많이 나와서요. 이 정도 가성비의 카메라에 다른 조그만 그 액세서리를 투자를 하셔도 될 듯 합니다. 미국에서는 지금 약 한 850불에서 900불 사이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한국에서는 100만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합니다. 혹시 이 두 카메라도 조금 예산이 오버가 된다, 그런데 미러리스 카메라는 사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저는 캐논 M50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캐논 미러리스 카메라 중 입문자용으로 추천을 많이 드리는 M50 같은 경우는 키트 렌즈를 포함해서 70만원에 구입이 가능하고요. 24메가픽셀 APS-C 센서에 처음에 그 출시가 됐을 때는 1인 크리에이터용으로 추천을 많이 받은 카메라 중 하나입니다. 4K 24프레임 30분 촬영이 가능한데 crop이 들어가고요. 즉 이미 crop body인데 거기에 더 crop이 들어가니까 4K 영상을 촬영할 때는 잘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4K 촬영 시에는 포커스가 매뉴얼 모드로 바뀌기 때문에 조금 많이 아쉽기는 하지만은 지금도 아직까지는 대부분 1080p로 촬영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1080p로 촬영하신 분들에게는 문제가 전혀 없고, 제가 지금 소개드린 세 가지 미러리스 중 제일 가볍습니다. Eye detection auto focus가 업그레이드가 된 그 dual pixel auto focus 시스템으로 포커스 시스템 자체가 빨라졌고요. 자연스러워진 면도 있고요. 물론 출시가 된 것은 2018년도 3월달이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은 2년이 지나가지만 그래도 입문자용으로는 가격도 착하고요. 단지 캐논 M body를 단종시킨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이미 EFM 렌즈가 충분히 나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그렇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듯 합니다. 다음에는 조금 가격이 나가지만 그래도 조금 생각해 볼 만한 카메라 중에는 캐논 EOS R이 있는데요. 지금 한국에서는 약 한 200만원 선에서 구입이 가능하고 30.3메가픽셀 full frame 카메라로 RP보다는 무거운 660g 4K 30프레임까지 가능하고요. 2018년도 하반기에 완전히 히트를 친 카메라입니다. 얼굴 인식과 auto focus tracking 기능과 함께 C RAW 파일로 찍을 수 있고요. 4K timelapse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물론 올해 소니에서 나온 A7C랑 가격이 비슷한데요. 어떤 것을 구입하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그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2021년도에도 캐논 미러리스 카메라들이 많이 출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은 비슷한 가격이라고 해도요, 2021년에는 조금 더 저렴해지지 않을까, 아니면은 세일을 조금 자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캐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주 확인을 해 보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캐논 EOS R과 비슷한 가격으로는 소니 A7 III가 있습니다.
2018년도에 출시가 되어서요. 지금도 가격은 한 200만원 선인데 24.2메가픽셀 full frame으로 하이브리드 오토포커스와 963개의 초점 영역과 그 다음에 동물 오토포커스를 자랑하는 카메라로서요. 4K 30프레임, 그 다음에 30분 촬영 제한이 있습니다. 3년이 지났으니까 너무 올드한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A7 III의 다이나믹 레인지와 오토포커스는 지금 올해 나온 다른 카메라와도 비교를 해봤을 때 전혀 뒤지지 않는 카메라입니다. 또한 그때 당시 93% 프레임 커버는 다른 카메라 미러리스에서 볼 수 없었고요. 3년 전과 또 비교해 봤을 때 펌웨어 업데이트로 오토포커스 더 정확해진 카메라입니다. 지금 나온 소니 카메라와 포커스에서 다른 점은 오토포커스 트래킹이 조금 약하다는 건데요. 그래도 지금도 충분히 구매를 하셔도 좋은 카메라인 듯 합니다. 사실 제가 이 영상에서 2021년도에도 사용이 가능한 조금 지난 바디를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2020년도에 카메라가 너무 업그레이드 돼서 나와서요. 이 가격이라면 이 모델을 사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아마도 제가 추천드리는 카메라는 중고로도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알아보시면 좋은 바디를 더욱더 저렴한 가격에 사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올림푸스에서 한 개 추천을 할까 하는데요. OMD EM1 Mark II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바디 자체는 2016년도에 나왔지만 실버 버전이 2019년도에 출시가 되었고요. 출시가 될 때 새로운 이미지 센서 더욱더 빨라진 모델로 20메가픽셀 하이브리드 오토포커스로 카메라도 컴팩트하고 또 가벼워서 작은 바디의 그 고급형의 그 성능을 가진 카메라입니다. 더 센서 shift 우측 손떨림 보정으로 더욱더 안정적인 사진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이 아마도 렌즈까지 하면은 200만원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 초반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2020년도 그 전에 출시가 된 모델 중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아직까지 구매를 하여도 전혀 손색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를 추천을 드렸고요. 물론 다른 좋은 카메라도 많으나 제가 생각했을 때의 그 기준입니다. 만약에 2020년도에 출시가 된 카메라가 궁금하시다면 여기 영상 꼭 시청해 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많은 카메라 소식을 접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